예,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정말 심하게 삐걱대는 엮이는 가정을 만나게 됩니다. 야곱은 나이가 들어 얻은 자식 요셉이 너무나 사랑스러웠습니다. 그가 많이 사랑했던 라헬이 낳은 자식이기에 더욱 소중했습니다. 라헬은 죽고 없지만 요셉을 보며 자기 아내를 떠올리곤 했을지 모를 일입니다. 아무튼 그러다 보니 그를 다른 아들들에 비해 너무나 편애하였습니다. 그에게 좋은 옷, 화려한 옷을 입혀주고 일도 시키지 않았습니다. 이제 요셉의 나이가 17살인데 그 긴 시간 동안 형들은 아버지에게 차별 대우를 받았습니다. 그러니 형들은 요셉을 매우 미워했습니다. 요셉도 아버지의 사랑만 받고 자라다 보니 저 나이가 들도록 성숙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형들의 허물을 발견하면 아버지에게 고자질하곤 했습니다. 이제 요셉은 자기의 꿈 얘기를 하며 형들의 화를 더욱 돋구었습니다. 밭에 곡식단들이 있었는데 그중 자신의 곡식단에게 형들의 곡식단이 절을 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 꿈 내용을 듣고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그런데 그는 또 다른 꿈을 꾸고 아버지와 형들에게 다시 말합니다. 이번에는 해와 달과 별 11개가 자신에게 절을 했다는 것입니다. 즉 아버지와 어머니 그리고 형들 모두 자신에게 절을 했다는 의미입니다. 요셉이 그 꿈의 의미를 몰랐을 리가 없습니다. 설령 그 꿈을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 확신했을지라도 혼자서 간직하면 될 일인데 그걸 가족들에게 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형들의 시기 질투를 몰랐을 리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정도로 아직 미성숙한 인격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특이한 점은 아버지인 야곱은 요셉의 말을 마음에 두었다는 점입니다. 야곱은 꿈에서 하나님을 만난 경험이 있는 사람이라 요셉의 꿈 이야기도 비상하게 들었을 것입니다. 한편 야곱은 80km나 떨어진 세겜 지역까지 양을 치러 간 자식들을 걱정합니다. 세겜 지역은 2년 전 자신의 딸 디나가 강간당하자 그의 아들들이 가서 그 부족 남자들을 몰살시켜버린 그런 지역입니다. 혹시라도 그 사건으로 인해 아들들이 위협을 당할까 걱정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에게 가서 형들을 살피고 오라고 보냅니다. 요셉은 형들을 찾으러 갔으나 찾지 못하고 들판에서 헤매다가 형들이 도단 지역으로 갔음을 알게 됩니다. 그럼 우리가 여기에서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일까요? 이 이야기는 형편없는 한 가정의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게 아닙니다. 이 요셉의 이야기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거쳐 요셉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이 어떻게 자신의 약속을 성취시키는지 우리에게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이 가정의 이야기는 출애굽에 나타난 이스라엘 민족의 중간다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창세기 12장 1절부터 3절을 보면 너는 내가 살고 있는 땅과 네가 난 곳과 너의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내가 보여주는 땅으로 가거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이 되게 하고 너에게 복을 주어서 내가 크게 이름을 떨치게 하겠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너를 축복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복을 베풀고 너를 저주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저주를 내릴 것이다. 땅에 사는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땅과 후손과 복에 대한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 약속은 인간의 신실하심에 의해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지혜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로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그것을 요셉 가족 이야기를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편애와 형들의 시기심, 요셉의 비성숙함이 부른 비극적 스토리가 이제 앞으로 펼쳐집니다. 솔직히 이런 갈등은 아무도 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갈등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보여주십니다. 친구와의 갈등, 이웃과의 갈등, 가족 간의 갈등이 우리는 피하고 싶은 일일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때로는 이런 갈등을 통해 우리를 성숙케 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이루십니다. 우리가 갈등을 겪고 있거나 피할 수 없는 갈등이라면 인내하며 견뎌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 뒤에서 일하시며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실 것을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하나님은 인간들의 이런 부족함과 죄악 가운데서도 자신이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인 땅과 후손과 복의 약속을 성취하십니다. 로마서 8장 28절에 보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곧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모든 일이 협력해서 선을 이룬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인간의 실패이고 인간의 약함과 인간의 악함이지만 그 뒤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숨어 있습니다. 우리가 현재 겪고 있는 코로나도 하나님의 섭리가 그 뒤에 숨어 있을 것입니다. 주변에서 들리는 잘못된 정보에 현혹되지 말아야 합니다. 다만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우리가 더욱 성숙해지는 길로 나아가야 합니다. 감사합니다.